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산시의 여덟 개 부서가 청사 공간 부족으로 외부 사무실을 임차해 쓰고 있습니다. 연간 임차료가 오억 원이 넘는데 이 비용이 과도하다는 지적이 행정사무감사에서 제기됐습니다.
또 지자체 공익사업으로 편입된 토지에 대해 울산시가 소유권 이전 등기를 제때하지 않아 불필요한 분쟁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배윤주 기자입니다.
울산시청 건너편에 위치한 십 층 높이의 건물. 일 층부터 사 층까지는 울산시 공공기관인 울산경제자유구역청이, 오 층은 울산시 소방본부가, 육 층은 도시균형개발과와 토지정보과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이 건물 사용 대가로 지불하는 연간 임차료는 사억 이천여만 원입니다. 태화강 국가정원과와 생태정원과도 인근의 다른 건물을 사용하며 연간 육천육백만 원의 임차료를 지불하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청사 공간 부족으로 외부 사무공간을 빌릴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 연간 임차료는 오억 원이 넘습니다.
임차료가 한 오억 육천만 원 이렇게 나간다는 거는 굉장히 큰 금액이거든요. 시청을 딴 데로 이렇게 좀 넓은 부지를 선택해서 전체를 이전을 한다든지.
또 뭐 여러 좋은 대안이 있는 건지 그걸 좀 검토를 해서 어, 좀 뭐 조만간에 좀 실시될 수 있도록.
부실 행정으로 인한 재정적 손해도 지적됐습니다.
일이공 해울 팔 센터 운영을 위해서 성인 한글 교육 지원을 강화하고.
울산시가 공원 조성과 도로 개설 등 공익사업을 시행하며 편입된 토지에 대해 제때 등기 이전을 하지 않아 추후 소유권 분쟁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울산시가 뒤늦게 미이전 시유재산 찾기 사업을 통해 이 년간 발굴한 재산권은 삼백칠십삼 필지 천이백구십팔억 원 상당입니다.
우리 시유 찾기 해가지고 금액상 천사백억이 돼요. 천사백억. 찾지 못하게. 무상 귀속된 부분들이 있을 것이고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우리가 뭐 기부 채납을 받은 부분이 있을 거고, 그죠?
예.
그래, 왜 자꾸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한다 생각을 하십니까?
그 뭐 인사이동이나 이런 것 때문에 소유권을 확보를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간혹 누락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이 밖에 산업건설위원회에서는 전선 지중화 사업에 오 년간 백이십육억 원이 편성됐지만 정작 지중화율은 칠 대 특광역시 가운데 최하위에 그친다는 점이 지적됐습니다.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